네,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추구권, 평등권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전 시간에 이어서 행복추구권과 관련된, 즉 우리 삶을 바꿨던 몇 가지 것들의 사건들을 좀 볼 텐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혼인빙자 간음죄입니다. 이 혼인빙자 간음죄는 대한민국 형법이 만들어졌던 이 50년대 이후에 계속해서 있었던 조항이 혼인빙자 간음입니다. 이건 어떤 의미냐면 혼인의 의사가 없는 상황에서 내가 너랑 혼인할 테니 너는 나랑 잠을 자자. 그래서 혼인을 핑계로 잠자리를 가지고 혼인을 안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통 혼인빙자 간음이라고 하는데요. 이 혼빈간음죄가 있었습니다. 근데 혼빈간음죄가 우리 형법에는 있었는데 사실은 이 혼빈간음으로 처벌된 예가 그 대한민국 건국 이래로 거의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재판에 섰을 때 남자든 여자든 이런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나 너랑 분명히 결혼할 마음이 있었다. 그래서 잠자리 산 거는 사실이다. 그런데 나 지금 마음이 바뀌었다. 너랑 연애를 해보고 너랑 잠자리를 가져보니 너랑 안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결혼의 의사가 없어. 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러게 되면은 혼인빙자 간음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혼인 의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판사들이 이 사람의 마음속을 들여다봐서 정말 혼인 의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은 혼인빙자 간음이 있었지만 이게 적용돼서 처벌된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한두 명인가 있었는데 뭐 한국판 카사노바 뭐 이런 사건이 한두 번 있어가지고 그걸로 처벌된 예는 있었지만 일반적으로 적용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게 사실은 아니 혼인이라고 하는 마음은 있다가도 없는 거고, 뭐 우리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결혼해서 살다가도 이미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내가 이 와이프, 이 남편 괜히 결혼했다 이런 마음을 먹을 수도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런 혼인의 의사 이런 부분을 법이 강제하고 혼인의 의사 없었는데 성관계 맺었다고 그래서 형법으로 처벌하고 이런 부분이 사실은 우리 헌법 정신에 어긋나요. 그래서 사실은 이 혼인빙자 간음죄가 위헌 결정을 통해서 없어졌습니다. 실제로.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 잘 아시는 간통죄도 위헌 결정을 받았어요. 이 사실은 간통죄도 사실 말도 안 되는 규정이거든요. 이게 그 사실은 이게 법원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허리 아래의 일에 대해서는 국가가 관여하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뭐 배우자가 있지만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맺었다. 분명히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일이에요. 그래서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일이긴 하지만 이거를 국가가 강제해서 어기면 교도소에 가두거나 벌금을 물리는 형벌을 부과한다? 이건 조금 헌법 정신에 어긋난 거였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간통죄가 여러 번 헌법재판소 올라갔다가 마지막이었던 작년쯤에 위헌 결정을 받았는데요. 좀 우스운 이야기는 이 간통죄 위헌 결정이 난 날로부터 한 2주 동안에 등산복을 판매하는 그 제조하는 업체, 이런 업체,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피임기구를 생산하는 업체들의 주가가 연일 상한가를 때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놀라웠던 거는 등산복을 제조한 업체들의 주식이 큰 폭으로 뛰어올랐었어요. 그게 되게 웃긴 이야기인데, 근데 이 간통죄가 없어졌다고 그래서 간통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간통죄가 있다고 그래서 간통을 할 사람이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간통죄가 없다 그래서 간통을 안 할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거는 인간의 어떤 자기 결정이고 본인 양심의 문제이고 본인 스스로 결정할 문제이다라고 하는 취지에서 간통죄도 위헌 결정이 나서 지금 현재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없습니다. 뭐 주변에서 간통죄 없어졌다고 간통하시는 분 보셨나요? 저도 주변에서 못 봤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헌법 정신에 맞게 고쳐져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저는 사실은 한국의 역사를 뒤바꾼 우리 헌법재판 이야기, 이런 이야기도 한번 강의해보고 싶은데, 이 헌법재판소의 결정들이 한국 역사를 바꾼 게 굉장히 많아요. 뭐 그 정당 해산 심판부터 시작을 해서 대통령 탄핵, 간통죄, 호주제, 혼인빙자 간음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 않아서 간통죄도 위헌을 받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음주 측정을 하는데, 아시겠죠? 운전을 하시다가 음주 단속을 할 때 반드시 불어야 됩니다. 3번 이상 거부하면 면허가 취소가 돼요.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헌법재판소로 갔는데, 헌법재판소가 물론 그 인간의 존엄과 같이 행복 추구권에 비추었을 때 음주 측정을 강제하는 것이 문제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음주 측정을 막음으로 인해서, 음주운전을 막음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사회적 공익이 크다라는 이유에서 합헌 결정이 났던 부분이고, 금연구역 결정을 한 것도 헌재에 갔는데, 헌재에서 이 부분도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의 흡연권보다는 담배를 피우지 않는 사람들의 건강권, 생명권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저울에 달아서 더 무겁다 그래서 합헌 결정이 났던 내용이고요. 안전띠를 강제하는 것도 헌법재판소에 간 적이 있는데 이것도 합헌 결정이 났습니다. 아, 내 차 안에서 내가 벨트를 매든 안 매든 내 자유지, 이걸 왜 국가가 강제하냐 이래가지고 헌법재판소에 갔는데요. 그것도 공익적 차원에서 합헌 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륜차 고속도로 통행금지인데, 이건 이제 어떤 의미냐면 오토바이 중에 사실은 차보다 더 비싸고 좋은 오토바이들이 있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렇게 그 벌서는 듯이 타는 오토바이, 할리 데이비슨 뭐 이런 오토바이인데, 그런 오토바이는 사실은 웬만한 승용차보다 비쌉니다. 뭐 3, 4천만 원 기본이고요. CC도 보통 중형차 이상의 CC여서 되게 안전할 수 있는데 고속도로를 운행할 수 없어요. 그게 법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헌법재판소에 달려갔는데 헌법재판소에서는 고속도로 통행을 막는 오토바이 규정은 합헌이다라고 하는 결정을 내렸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삶의 행복 추구와 관련된 유명한 헌법재판소의 판례들이었고요. 오늘 마지막 파트인 이 평등권을 좀 볼 텐데요. 평등권은 국민의 기본권 보장에서 최고의 원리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모든 기본권 보장은 모든 국민에게 평등하게 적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평등권이라고 하는 것은 법을 만드는 입법, 재판을 받는 사법, 그리고 법을 집행하는 행정부 모두에게 적용되는 공권력의 행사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 평등권은 합리적인 이유가 없는 차별을 금지하는 거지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차별을 금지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합리적인 차별의 이유가 있다면 그거는 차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등한 대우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도 있고 기본권 중에 기본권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평등권의 효력은 국가를 향해서도 주장할 수 있고 개인 간의 거래, 개인 간의 관계에서도 너나 평등하게 대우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이 평등권이다라고 하는 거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등권의 내용은요, 법 앞에 평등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차별하지 말아주라. 즉 차별의 사유가 성별, 종교, 어떤 사회적 신분에 의해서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의미의 평등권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평등권의 내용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같은 것은 같고 다른 것은 다르게 하는 것이 이게 오늘날의 평등이에요. 같은 것도 같게 다른 것도 같게, 이거는 평등이 아닙니다. 오늘날은 그래서 같은 것은 같게 하고 다른 것은 다르게 하는 것이 평등이에요. 그래서 모든 국민이 세금을 내는 거는 똑같이 냅니다. 그런데 부자들은 세금을 더 많이 내고 가난한 사람은 세금을 좀 덜 내고, 또는 수입이 있지만 세금을 내지 않는 형태로 간 것이 이게 사실은 평등에 부합하는 거예요. 같은 것은 같고 다른 것은 다르게 취급하는 거. 이게 평등이고, 우리 헌법에서는 이 평등권과 관련돼서 첫 번째는 특수계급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옛날 조선시대처럼 뭐 반상의 구별이라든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구별, 또는 부모의 직업에 의한 구별, 이런 특수계급을 부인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영전일대 원칙입니다. 이건 이제 훈장 이런 것들인데요. 대한민국에서 훈장을 받는 거는 그거는 본인에만 효력이 있지 본인의 자손들에게는 효력이 없습니다. 국가보훈 대상하고 또 달라요. 그래서 이 영전일대의 원칙은 훈장을 받으면 그 훈장은 자신에게만 유효하지 그 자신의 자손에게까지 훈장의 효력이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선거에서의 평등, 그다음에 교육에서의 평등, 그다음에 여성 근로자에 대한 평등, 그리고 혼인에서의 양성의 평등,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우스갯소리로 나오는 것이 혼인에서의 양성 평등이죠. 집에서 뭐 남편은 하늘이고 뭐 여자는 부인은 땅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예전에 있었는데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모두가 다 존중받는데, 근데 요즘은 저도 이제 학교에서 제자들을 만나지만 제자들이 여자는 땅이라고 그러면 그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는 하늘보다는 땅값이 더 비싸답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그 땅인 걸 더 되게 좋아한대요. 그래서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이러면 남자가 더 그 하층하의 구조, 이런 이야기를 여자들이 하던데요. 여학생들이. 뭐 그거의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요즘은 혼인관계에서도 양성이 평등하게 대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등권 관련 판례를 마지막으로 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판례가 이제 바로 제대군인 가산점 제도였습니다. 예전에 군대를 갔다 오면 저처럼 이제 대한민국은 그 남자가 세 부류로 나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군대를 면제받는 신의 아들들, 그 다음에 방위를 가는 장군의 아들들, 그리고 이제 저처럼 현역으로 가서 만기 다 채우고 오는 어둠의 자식들, 이렇게 세 부류로 나뉜다고 하는데요. 군대를 갔다 오면요, 공무원 시험 볼 때 가산점을 줬었어요. 5%. 5점입니다. 5점이면 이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저 대학 다닐 때 이 제대군인 가산점 제도가 있을 때 보면 공무원 시험을 보면요, 100점 만점인데 102점 맞고도 떨어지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이제 제 친구 중 하나도 제대군인 가산점도 있었고 또 집안이 국가보훈이었어요. 그래서 국가보훈 가산점까지 적용을 해서 이 친구는 거의 공무원 시험의 왕이었습니다. 모든 시험을 다 합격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골라서 간 게 검찰직 공무원으로 가긴 했는데 이게 이제 99점을 맞아도 불합격이고요. 심지어는 102점을 맞아도 불합격입니다. 왜냐하면 뭐 국가보훈에 제대군인 붙어버리면 103점, 104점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학생들과 그다음에 이제 몸이 아파서 군대를 못 간 친구들, 뭐 이런 친구들이 이제 헌법재판소로 달려가서 이 제대군인 가산점 제도가 헌법상의 평등권 위배된다라고 그래서 소송을 제기했었는데 우리 헌법재판소가 제대군인 가산점 제도는 위헌이다라고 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대군인 가산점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죠. 이게 제대군인 가산점제가 위헌 그랬더니 남자들이 그런 이야기 합니다. 여자들도 군대 가라.
그랬더니 여자들은 남자들에게 그럼 너희들도 애기 낳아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건 합리적인 이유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은 여자들도 군대 가요. 그리고 여자들에게도 국방 의무가 있습니다. 단지 병역법에 남자만 군대를 가게 해서 군대를 가지만 여자들도 국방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나서 남자들이 다 죽잖아요. 그러면 성인 여성들이 군대를 가서 훈련을 긴급하게 받고 총 들고 전쟁에 나갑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구조 자체가. 그래서 여자들에게 국방 의무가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 아시는 국가유공자 가산점 제도인데요. 국가유공자 가산점은 사실은 이건 합헌 결정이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돌아가신 분들의 자녀 또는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외치다가 돌아가신 분의 자녀들은 사실은 부모님들이 일찍 돌아가기 때문에 일반인처럼 정상적인 가정에서 생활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 그런 분들에게 조금 더 국가가 헌신하자 라고 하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게 국가유공자 가산점 제도에서 요거는 합헌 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것은, 그런데 국가유공자 가족에 대한 가산점 10%는 위헌 결정을 받아요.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본인 이렇게는 이제 가산점이 합헌인데 가족들에게 주는 가산점 위헌 결정이 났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존속살해를 가중처벌하는 것도 있었는데 이건 어떤 의미냐면 우리 형법 250조에 보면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바로 그 밑에 보면 존속살해죄라고 그래가지고요. 자기 또는 배우자의 존속을 살해한 사람은 사형 무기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가중처벌하고 있는데 한 자녀가 아빠를 죽이고 가중처벌되는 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로 달려갔는데 헌법재판소에서 존속과 비속의 인연은 함부로 끊는 게 아니다 그래서 합헌 결정이 나서 지금도 존속살해죄는 여전히 가중처벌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거 수용자에 대한 TV 시청 금지 규정도 합헌을 받았고요. 독거 수용자는 교도소에 갇혀 있다가 사고를 쳐서 독방에 들어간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독방이 바로 독거 수용자인데 이 사람들은 잘못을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TV를 일정 기간 동안 못 보게 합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합헌 결정이 났고, 참고로 독거 수용자에게 운동도 못하게 한 규정이 있었는데 이 운동 금지 조항은 위헌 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독방에 갇히면 TV나 신문이나 책은 볼 수 없지만 운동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남자에게만 병역 의무를 부과한 거, 이것도 당연히 합헌입니다. 그리고 무기징역 제도도 합헌 결정이 났던 사건이에요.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어떤 의미냐면, 무기징역 제도는 이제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보통 사형 그다음에 무기징역인데요. 사형은 우리가 이제 영원한 미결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사형은 집행이 완료될 때까지 미결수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전국 교도소에 원래는 62명 정도 됐는데 지금 현재 한 58명의 사형수들이 미결수라는 이름으로, 영원한 미결수라는 이름으로 구치소에 수용이 되어 있는데, 이 사형 집행은 대통령이 사인을 하면 바로 다음 날 전국 모든 교도소에서 동시에 같이 사형을 집행합니다. 그렇게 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 요청해서 대통령이 사인을 하면 바로 내일 전국의 모든 교도소에서 동시에 사형이 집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사형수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완도 바다에서 배 위에서 그 여학생 2명과 남학생 1명을 살해한 그 할아버지가 전국 최고령 사형수인데 그런 경우입니다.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인데, 그 무기징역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제 죽을 때까지 원칙적으로는 교도소에 나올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위헌 결정이 났는데 이 부분도 사실은 합헌 결정이 났다는 거. 왜냐하면 무기징역은 15년 이상 교도소에 있으면 가석방 대상자가 됩니다. 근데 일반 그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람들은 형기의 3분의 2를 채우면 가석방이 대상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어서 헌법재판소에 올라갔는데 헌법재판소에서는 무기징역 제도도 합헌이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종신형 제도가 없습니다. 미국처럼. 뭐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 보면 아시겠지만 징역 300년 이런 것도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형은 없고요. 무기징역과 징역형으로만 나뉘어 있는데 그런 차이에서 무기징역 제도 합헌 결정이 났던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 뭐 9번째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10조에 보시면 모든 국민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갖고 국가는 이를 보장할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한국은 그 국민들 행복지수가 선진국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나라입니다. 좀 안타까워요. 우리 경제 규모가 있는데 국민들 행복지수는 거의 꼴찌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죠. 뭐 저녁이 없는 삶이어서 그렇다, 자녀 키우기 힘들어서 그렇다, 근로시간이 많아서 그렇다, 뭐 집값이 비싸서 그렇다, 뭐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국가가 반드시 이거는 개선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사는 것 자체가 행복한 나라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행복주권 한번 제가 한번 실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헌법 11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뭐 우병우 같은 경우 보면 사실은 대한민국이 낳은 천재 중에 한 명입니다.
서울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했고요. 사법시험도 수석으로 합격했고 졸업도 수석으로 졸업했던 아마 대한민국이 낳은 천재 중에 천재일 텐데 지금은 이제 안타깝게 이런 다른 삶을 살고 있지만 어찌됐건 이런 국민에 대해서 평등한 권리를 우리 헌법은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의 존엄과 같이 행복 추구 그리고 평등권을 기억하면서 살아간다면 더 나은 삶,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을 거고, 이러한 기본권들은 이제 우리 선조들이 피를 흘리며 군부 독재와 싸웠던 그 산물로 선물로 얻은 기본권이다 라고 하는 그 기억을 하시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